안녕하세요. 영상편집자 나무입니다. 오늘은 마스크를 만드는 쉐입 도구와 패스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키프레임 강의에 썼던 이미지 몇 장을 불러올 거고요. 여러분들은 가지고 있는 이미지 아무거나 불러오셔도 됩니다. 소스 폴더 하나 만들었고요. 탐색기 열어서 drag drop 해준 다음에 소스를 불러왔습니다. 이번에는 composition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 아이콘 밑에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단축키 컨트롤 N 눌러줍니다. 자, composition 이름은 여러분들 편한 걸로 바꿔주시면 되고요. Preset HDTV 1080 29.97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duration은 5초로 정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OK 버튼 눌러줍니다. 이미지 하나 클릭해서 타임라인에 drag drop해서 옮겨주도록 할게요. 자, 마스크는 이 레이어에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을 모양 tool이나 pen tool로 그려서 그 부분만 나타나게끔 만들어주는 건데요. 우선 모양 tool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보시면 여기 모양 tool 꾹 눌러주시면 여러가지 모양이 나오고요. 우리는 Rectangle tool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Rectangle tool 클릭하시고 레이어에 클릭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영역이 잡히게 되는데요. 다시 컨트롤 Z에서 돌아갈게요. 만약에 레이어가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클릭 드래그 해주시면 마스크가 아닌 쉐입이 생기게 됩니다. 자, 꼭 마스크를 생성할 때는 레이어를 클릭해 주시고 클릭 드래그 해서 영역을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마스크가 생성이 되었고요. 이 마스크가 갈색이라서 잘 보이지 않는데요. 이 부분 클릭해 주셔서 잘 보이는 색깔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 마스크 모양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V 눌러서 Selection tool로 돌아가 줍니다. 그리고 이 패스 부분에 더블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하얗게 사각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이 부분에 드래그 해주셔서 영역을 넓혀 주시거나 좁혀 주시거나, 자, 위에도 좁혀 주시거나 넓혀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우스 패스 바깥 부분에 올려놓으시면 마우스 모양이 바뀌고요. 이럴 때 회전을 시켜주시면 마스크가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 클릭해서 위치도 내가 원하는 부분으로 변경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엔터 눌리게 되면요, 이 사각 모양이 해지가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스크 모양을 변경해 주실 수가 있고요. 아니면 패스를 눌러서 마스크 모양을 변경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레이어가 이렇게 닫혀 있을 때는요, 화살표 눌러주시고 마스크 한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마스크가 나오고요. 이 마스크의 화살표 한번 더 눌러주시면 이렇게 마스크 속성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이렇게 열어주시거나 아니면 단축키 M 한번 눌러주시면 마스크 패스 나오고요. M 두 번 눌러주시면 속성까지 나오게 됩니다. 자, 여기에서 마스크 패스 선택하시고요.
Path 하나만 잡고 싶을 때는 이렇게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하나만 잡히게 되고요. 아니시면 원하는 path 부분에 클릭해 주셔도 잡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잡은 path를 이렇게 내 마음대로 움직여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을 바꿔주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path 두 개를 잡고 싶다 하실 때는 자, 내가 원하는 path 하나 클릭해 주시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다른 path 클릭해 주시면 이 두 개 잡히게 되고요. 또 하나 더 잡고 싶다 하시면 Shift 누른 상태에서 다른 path 눌러주시면 이렇게 세 개가 잡히게 되고 이 상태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클릭 클릭해서 잡아주실 수도 있고 아니면 드래그해서 내가 원하는 부분 두 개 지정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Round Rectangle Tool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마스크 Delete 키 눌러서 지워주시고요. 다시 모양 아이콘 꾹 누르시고 Round Rectangle Tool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클릭 드래그 해줄게요. 클릭 드래그 하신 후 마우스 왼쪽 버튼을 떼지 않은 상태에서 방향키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방향키 윗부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라운드 값이 변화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버튼 눌러볼게요. 라운드가 다시 좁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 버튼, 방향키 좌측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좌측 버튼을 누르면 라운드가 없어지고 Rectangle Tool로 바뀌게 됩니다. 다음에는 우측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우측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라운드가 최대로 변경이 되어 원 모양이 되죠. 자, 이렇게 모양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Ellipse Tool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스크 Delete 키 누르시고 지워주신 다음에 모양 tool 꾹 눌러주시고 Ellipse Tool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드래그 해줄게요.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타원 모양, 길쭉한 타원 모양, 옆으로 길쭉한 타원 모양이 만들어지는데 마우스 좌측 버튼 안 뗀 상태에서 Control Shift 누르게 되면 정원으로 바뀌게 됩니다. 자, 이렇게 크기를 조절해 주시고요. 그리고 단축키 V 눌러서 Selection Tool로 돌아가신 후 더블 클릭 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위치 옮겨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크기는 여기서도 줄여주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크기 줄였을 때 다시 타원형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Control Shift 누르면 정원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엔터 누르면 이 사각 박스 사라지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Polygon Tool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마스크 Delete 키 눌러서 없애주시고 모양 tool 꾹 눌러서 Polygon Tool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드래그 해주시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진 상태에서 방향키, 위쪽 방향키 눌러볼게요. Path 추가가 되면서 각이 여러 개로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아래 버튼 누르게 되면 path 개수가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좌측, 우측 한번 눌러볼게요. 라운드가 변형이 되면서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Star tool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우시고 Star tool 클릭해서 드래그 해줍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방향키 한번 눌러볼게요. 자, 우선 좌측 방향키 먼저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모양이 변형이 되고요. 우측 방향키 눌러보시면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라운드가 좁혀지면서 별 모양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위아래 버튼 눌러서 별 모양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방향키를 사용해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마스크의 경우에는 Polygon tool하고 Star tool은 자주 사용하지는 않고요. Rectangle tool과 Ellipse tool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 줄 수 있고, 이제 다음으로는 Pen tool로 모양 한번 만들어 볼게요. 마스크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양 tool 옆에 보면 Pen tool이 있고요. 꾹 눌러보시면 여기 Pen tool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layer 클릭된 상태에서 만들어 주셔야 마스크가 생성이 됩니다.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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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해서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직각 모양으로 모양이 만들어지고요. 다시 지울게요. 클릭 드래그 해주시면 이렇게 핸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 드래그를 해서 모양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스크가 생성이 되고요. Pen tool 같은 경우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꾹 눌러주시면 Add Vertex tool이 있고요. Path 추가하는 기능입니다. 자, 클릭하시고 이 path에 클릭을 해주시면 Pen tool 개수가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꾹 눌러서 Delete Vertex Tool 눌러주시면 반대로 path를 지우는, 필요 없는 path를 지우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Convert Vertex Tool 한번 보도록 할게요. 클릭하시고 path 부분으로 갖다 대면 마우스 모양이 바뀌었죠. 그 상태에서 클릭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면 아까 이 핸들이 없어지게 되고요. 이 핸들을 다시 만들고 싶을 때 하실 때는 Alt 누른 상태에서 그 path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다시 핸들이 생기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Mask Feather 보도록 하겠습니다. Mask Feather 부분은 자, 이 path 부분 근처에 갖다 놓으시고 자, 이렇게 드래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드래그 해주시면 자, 이 마스크 딴 영역 안쪽으로 그라데이션처럼 점점 투명해지는 거고요. 그래서 경계선을 조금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입니다. 자, 마스크를 만드는 모양 도구와 path 도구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마스크의 속성과 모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